우리는 반가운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정통총회가 108회기 우리 장로교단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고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총회가 이제 108회기 총회를 맞이해서 성총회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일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총회를 이탈한 그런 세력들의 모함과 호의 공갈, 그리고 여러 가지 인신공격, 그리고 일부 목사님들의 큰 교단으로 이동을 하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 가지고 참 마음 아픈 그런 한 해를 보냈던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변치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자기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충실하게 해주었던 우리 총회원들이 있었고, 또 우리 임원들이 있었고, 또 우리 총회장단, 우리 부총회장님들, 그리고 증경총회장님들, 이렇게 함께 늘 위로와 또 격려를 가지고 한 얘기를 해왔기 때문에 정말 작지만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우리 총회가 아니었나 하는 그런 감사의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금년 봄에는 우리 총회가 그동안 해년마다 해왔던 그런 연례 행사였던 제주도 대성회를 아주 성황리에 잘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약 한 150여 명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뜨거운 성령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었고, 그런 능력의 에너지를 우리가 공급받아서 이렇게 목회 현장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에너지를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세우는 일에 힘쓰며 우리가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제 8월 달에 교역자 여름 수양회를 용인 라마다 호텔에서 1박 2일간 하면서 우리 총회원들이 서로 공감을 하고 의지를 더 굳게 할 수 있었던 그러한 교역자 수련회를 우리가 또 함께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서로 간에 공감하는 바가 있었고 서로 믿고 신뢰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도 많은 도전들이 이렇게 우리에게 있지만은 그런 도전들을 아랑곳하지 않냐고 꿋꿋이 우리 총회가 성장해 가고 있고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을 해볼 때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지금도 우리 총회와 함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렇게 써내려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으로 우리의 살이 만들어지고 우리 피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먹고 마심으로 해서 우리의 피가 깨끗해지고 맑아지고 또 살도 아주 탄탄해지는 그러한 우리의 육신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또 건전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반복하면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 사람의 세계관이 만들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것을 바라보고 좋은 것을 생각하면서 사는 그런 습관을 양성을 해서 좋은 목회자들로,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상을 살아가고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세상을 살게 되는 것이고, 좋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또한 좋지 않은 품성, 좋지 않은 성품을 가지고 세상을 살기 때문에 그 또한 좋지 않은 사람으로 이렇게 세상을 살게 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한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서 모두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성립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고 하나님의 뜰 안에서 좋은 관계를 맺고 좋은 사람으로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는 138년의 선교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인천 제물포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언더우드 목사님의 나이가 26, 그리고 아펜젤러 목사님의 선교사님의 나이가 27이었습니다. 그 젊은 청년들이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타국을 마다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복음을 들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 나라가 그들의 희생과 숭고한 그런 희생정신, 선교정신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복음화가 되었고 이 나라가 복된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수고가 없었다면 이 나라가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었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의 하나의 밀알이 되어줬던 그 숭고한 희생정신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음의 나라가 되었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고 정말 풍요롭고 넉넉한 그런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인해서 평양 대부흥성회가 이루어졌고 원산 대부흥성회가 이루어졌고 이들의 이 부흥운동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우리나라가 복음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는 기틀, 기반을 만들어줬던 거예요. 그리고는 1902년 9월 1일 날 평양신학교에서 1회 성총회가 개회가 됩니다. 그때 1902년 9월 1일 날 총회가 개회될 때, 제1회 총회가 개회될 때 총회장으로 선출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언더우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 언더우드 그 선교사님이 우리 장로교단의 제1회 총회장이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107회 총회장으로 현베드로 목사가 총회장으로 총회를 섬겼고, 이제 108회기 이제 총회장님으로 또 새로운 또 총회장님이 이렇게 선정이 되셔서 또 한 회기를 잘 이렇게 섬겨주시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정통총회가 한국교계의 가장 본이 되고 모범이 되고 한국교계의 정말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런 총회로 번성하고 그런 총회로 견고해지는 그런 108회기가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보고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로 협력을 해야 돼요. 그 아펜젤러 목사님이나 언더우드 그 목사님이 26살, 27살 그 젊은 나이에 낯선 나라, 그 머나먼 이웃 만리 그 땅을 건너와서 복음 들고 와가지고 정말 가난하기 짝이 없는 그 이 나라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 수 있었던 그 희생 정신, 그 헌신, 그 수고가 없었다면 오늘의 이 부요함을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총회가 번성하기를 원하고 우리 총회가 많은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많은 선교를 하고 많은 구제를 하고 그런 많은 사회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총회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 총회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헌신과 수고를 마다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수고와 그런 헌신이 넘쳐나는 108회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축복의 역사가 우리 정통총회에 가득가득 임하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장로교단의 정통성과 역사성을 계승하고 있는 우리 총회가 바로 본교단 예장 정통총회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자긍심 있는 그런 목회자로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교회를 세우며 열정적인 그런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영이 임함으로 인해서 다윗은 평생 한 손에 수금을 들고 세상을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악령에 사로잡혀 살던 이 사울왕은 평생을 한 손에 창을 들고 살다가 결국 자신의 그 창으로 자신을 찔러 죽이고 말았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평생을 살았던 다윗은 어떠한 환난과 고통, 어떠한 그런 두려움 속에서도 그는 용기백배한 그런 담대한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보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회복시키고 그 사람을 세웠고 그 사람을 사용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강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많은 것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것을 아는 힘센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환난당한 자, 쫓기는 자, 그런 고난과 고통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억눌린 자들이었어요. 그런 억눌린 자들을 이 다윗이 회복을 시키고 그들을 데리고 결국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일을 다윗이 능력이 있어서 그 일을 감당하고 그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도구로 사용하셨고 그를 앞장세워서 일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라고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느끼면서 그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노래할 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고 그 하나님을 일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 동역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칼 바르트는 한 손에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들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스코틀랜드 복음주의자, 이 복음주의 거장인 존 스토트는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라디오를 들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본총회 이제 부총회장님이 되시는 108회 총회를 섬기시게 되시는 우리 이 앞에 계시는 우리 윤중식 목사님은 아주 대한민국의 훌륭한 부흥사이신데, 우리 윤중식 목사님은 강단에 설 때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오른손에도 성경, 왼손에도 성경, 양손에 성경을 들고 살아야 된다라고 강변을 하시는 분이 우리 총회의 우리 윤중식 목사님입니다. 할렐루야. 네. 이렇게 우리 총회는 우리 부총회장님들도 다 훌륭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건전하시고 영성이 풍부하시고 지성이 풍부하시고 인성이 아주 풍부하신 이런 어른들이, 교계의 이런 어른들이 이렇게 우리 총회의 주인이 되어져 있고 우리 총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우리 총회는 번성하지 않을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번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목사님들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는 한없는 영광이요, 한없는 기쁨이요, 한없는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번 6월 26일부터 6월 29일까지 3박 4일간 제주 성회를 우리가 다녀와서 정말 그 성회를 통해서 얻어졌던 모든 재정을 다 이렇게 분배를 해가지고 6교회를 이렇게 재정적 지원을 해드렸어요. 그만큼 우리 총회는 크고 작음을 떠나서 이렇게 작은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총회가 힘을 쓰고 있고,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 총회가 지금 여러 모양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사단법인도 곧 출연을 해요. 독립적인 그러한 사단법인 법인 체제를 만들어가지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총회가 되는 거예요. 벌써 이런 소문을 알고 여러 총회장님들이 벌써 많이 방문을 하셨고 또 이렇게 상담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국 교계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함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거짓됨으로, 속임수로 여러 가지 본이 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교회는 단면만 보면 안 돼요. 교회는 입체적으로 봐야 돼요. 입체적으로 보아야 하는 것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앞도 있고 뒤도 있고 좌도 있고 우도 있고, 예, 오른편, 왼편, 좌우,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밝음도 있고 어둠도 있다라는 거예요. 명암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바로 교회예요. 그러니까 단면적인 것만 보면서 교회를 평가를 해버리면 거기에 함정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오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교회를 단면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입체적으로 교회를 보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포지셔닝을 하면서 내가 세상을 살 것인가를 늘 고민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목회자로서 그런 사역자로서 내가 쓰임을 받을 것인가를 늘 고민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번 웃으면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생성이 되잖아요. 한 번 웃을 때 발생하는 이 엔돌핀이 한 번에 4,000번의 엔돌핀 그 호르몬이 발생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감동을 받을 때 이 엔돌핀의 4,000배의 호르몬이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다이돌핀이라는 그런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4,000번 웃는 것보다도, 4,000번 웃으면서 사는 것보다도 한 번 감동을 받고 살면은 4,000배의 엔돌핀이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웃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면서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억지로 웃어도 엔돌핀이 나온답니다. 억지로 웃어도. 그래서 우리는 웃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위선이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위선자가 되면 안 됩니다. 위선자는 나쁜 거예요. 위선자는 나쁜 거지만은 때로는 위선적인 삶을 사는 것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위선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내 감정을 자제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재 화가 나 있어요. 내가 지금 속상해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은 기쁘고 즐겁거든요. 그런데 내가 속상해 있다고 그 기쁘고 즐거운 그 사람의 마음을, 상태를 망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은 나를 위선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화가 나 있고 괴로운 상태에 있지만은 저 사람을 존중하고 저 사람을 배려해서 나도 억지로라도 웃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이 바로 배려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뜰 안에서 사는, 즉 성막 마당에서 사는, 그 성전에서 사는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공감하시죠? 그래서 나의 감정 표현을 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감정을 직감을 해서 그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목회도 잘하고 또 사회생활도 잘하는 것이고 또 가정에서도 화목을 이루는 그런 가정을 이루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알아야 되고 그 상대방을 생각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 상대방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목회자들, 우리 사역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편안하면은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람이 사랑을 할 때는 도파민이라는 그런 엔돌핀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평안하고 이렇게 사랑도 하고 또 이렇게 웃으면서 살고 또 이렇게 상대방을 감동시키면서 사는 그런 우리 정통총회의 산하에 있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 그리고 목회자들, 모든 사역자들로 부족함이 없으시는 그런 108회기 그런 한 회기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